찬양합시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우리 주님 높여드립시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아멘.
오늘 새벽 배송은 동굴에서 빛으로 나아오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기브온 전투 직후입니다. 태양과 달이 멈추는 전무후무한 기적 속에서 전쟁의 패색이 짙어지자 연합군을 만들었던 아모리 다섯 왕은 막게다의 굴에 숨어버립니다. 사람이 위기를 만나면 이 막게다의 굴 같은 나만의 공간으로 숨어듭니다. 아무에게도 자신을 드러내고 싶지 않고 그 상황을 피해서 그저 숨어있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 혼자 아무도 모르게 숨는다고 해서 그 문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를 피해 숨는다면 그 문제는 오히려 더 썩어 들어가며 커지게 됩니다. 또한 굴 안에 있으면 내가 안전할 것 같지만 오히려 깊은 고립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아모르 연합왕들처럼 똑같이 고통을 피해 굴에 들어갔다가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진정한 승리를 준비한 사람들도 소개됩니다. 다윗왕은 사울왕을 피해 아둘람 굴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었습니다. 다윗이 그 굴로 하나님을 초대했을 때 그 축축했던 굴은 이스라엘의 용사들을 길러내는 군사학교가 되었고 찬양이 울려 퍼지는 성소가 되었습니다. 이세벨의 위협 앞에 낙심하여 호렙산 굴에 숨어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 했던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굴 속에 웅크리고 있던 엘리야를 찾아오셨습니다. 그에게 왜 이런 굴 속에 숨어 있느냐 야단하지 않으셨습니다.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와 그를 먹이시고 다시 사명을 주어 굴 밖으로 불러내셨습니다. 엘리야는 그 굴에서 나와 다음 세대 왕들을 세우고 엘리사를 부르는 승리의 여정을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결국 아모리 다섯 왕도 다윗 왕도 엘리야도 우리에게도 문제를 피해 동굴에 숨고자 하는 본성은 동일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숨어든 동굴에서 무엇을 하느냐가 인생의 패배와 승리를 결정합니다.
절망에 자신을 맡기고 동굴로 숨어버리면 그곳은 막게다의 굴, 실패의 동굴이 되지만 그 동굴에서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부르짖으면 그 동굴은 아둘람과 호렙산의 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는 이십이 절에서 명합니다. 굴 어귀를 열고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그리고 여호수아는 지휘관들에게 그 끌어낸 다섯 왕의 목을 밟게 합니다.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어둠의 머리를 밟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또한 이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제 우리의 체념의 동굴, 수치심의 동굴, 두려움의 동굴에서 나와 모든 문제의 머리를 밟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맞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같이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결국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강하고 담대하게 동굴에서 빛으로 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실천입니다. 나의 동굴은 어떠한 동굴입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 인생의 풍랑 앞에서 두려워하며 나만의 어두운 절망의 동굴로 숨어듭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의 권능으로 그 동굴의 문을 열고 다 빛으로 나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억누르는 두려움과 문제의 목을 믿음의 발로 밟게 하여 주시고 결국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더큰은혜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환우들과 교우들을 위하여서, 우리 목사님과 직분자들을 위하여서, 등록하고 있는 우리 새가족들과 또한 이제 시작되어지는 Mission Month, 그리고 중고층 커먼하우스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